동료들과 함께하는 직장생활 활력소 에너지업!
현대글로비스 사원님들, 퇴근하고 시원한 맥주 한 잔 어떠세요? 오늘 글로비스 사원들이 더위를 날려버릴 수제 맥주 만들기 체험에 나섰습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저희 팀에서 이제 그 추천을 <laughs> 해줘가지고 평소에 이제 약간 이제 맥주도 좋아하고 이제 뭐 술을 좀 약간 좋아하다 보니까 어, 과장님 가면 딱이겠다라고 해서 이제 좀 신청하게 됐고요.
일일 일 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맥주도 만드는 방식에 따라서 되게 다양하다고 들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좀 많이 배우고 싶어서 신청했습니다.
수제 맥주 만들기 일 단계, 끓인 물에 맥아즙 농축액을 넣고 잘 저어줍니다.
맥아를 태운 것도 조금 더 넣고 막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맛을 위해서 혼합하는 거예요. 블렌딩을. 예.
남편이랑 같이 먹고 싶어서 신청했어요.
남편이 보고 있다고.
저는 변성경 대리 동기, 아니 변성경 대리 와이프인 제 동기와 먹고 싶네요.
와이프?
와이프?
남편,
아, 남편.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어, 변성경 대리의 남편인 제 동기와 송월섭 대리와 같이 먹고 싶습니다. 월섭아 돌아와 이제.
이 단계, 맥주의 향과 쓴맛을 결정하는 홉을 시간 단위로 넣고 잘 저어줍니다.
소주를 이제 적게 먹으려고요. 폴더처럼 반으로 접혀서 집에 들어간 적이 있는데 그게 나쁜 기억이네요. 작년에 저희 팀장님이셨던 김지현 팀장님이 술을 매우 좋아하셔가지고 같이 음주를 상당히 많이 했는데 그 이후로 약간 술을 적게 먹는 것으로 조절하고 있습니다.
김지현 팀장님에게 한마디.
어, 팀장님 <laughs> 어떡하지? 혼나면 안 되는데. 팀장님 요즘도 술 많이 드시고 계시죠? 건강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좀 줄이시고 집에 일찍 일찍 들어가시는 것이 노후를 위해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삼 단계, 뜨겁게 끓은 맥주를 빠르게 식히는 칠링 작업을 합니다.
다른 세균도 침투할 가능성이 있는 그 시간 자체를 줄여주는 거예요. 빨리 식혀서. 빨리 식혀서 효모가 활동하는 온도까지 빨리 내려주는, 예. 오염을 막기 위해서 빨리 내려주는.
지금 같은 무더운 날에 스트레스를 잔뜩 받았던 하루를 이제 끝내고 <laughs> 딱 집에 들어와서 샤워를 딱 끝내고 이제 상쾌한 느낌에서.
물론 같이 고생하는 우리 동료들과 같이 한잔하고 싶습니다.
마지막 사 단계, 맥주를 발효통에 옮기고 효모를 넣어 일정 기간 발효와 숙성을 시킵니다.
평소에 이제 좀 알고 지냈지만 이제 많이 같이 지내지 못했던 동료들과 같이 체험하게 돼서 너무 좀 재밌었고요. 그리고 이 맥주가 이제 만들어지는 과정 뭐 이런 것들도 좀 흥미롭게, 그러면서 제가 이제 맥주를 먹을 때 이런 것들을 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맛있는 걸 먹으려면 역시 고대구나라는 거를 느꼈습니다. 저한테 연락하시면 같이 나눠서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주세요. <laughs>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모르고 그냥 마시기만 했었는데 그 만들어 보기도 하고 어떤 맛을 낼 수 있는지 어, 좀 공부도 한 것 같아서 좀 더 그렇게 마실 수 있는 추억을 좀 만든 것 같아요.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랑 같이 하고 싶은 사람들이랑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어요.
촬영에 협조해주신 아이홉 대표님과 현대글로비스 사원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사오 여러분, Happy Beer Day!
가족과 함께 소중한 추억을 만드세요. 가족이 간다.
안녕하십니까. 글로비스 티비를 시작하겠습니다.
어렸을 적 누구나 하나씩은 가지고 있던 꿈, 사오 여러분은 어떤 꿈을 꾸셨나요? 오늘 국제 에스씨엠 삼 팀 양재남 과장 가족이 찾아간 곳은 스물네 가지의 직업을 미리 체험해볼 수 있는 직업체험관 키즈앤키즈입니다. 두 명의 왕자님들과 함께 즐기는 직업체험 시간, 지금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국제 에스씨엠 삼 팀의 양재남 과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양재남 과장의 부인 강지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지은 양진호입니다.
강지은, 양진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양우진. 그런데
네, 반갑습니다. 진호가 지금 여섯 살 이제 되다 보니까 직업에 대해서 조금씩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데, 다양한 직업을 할 수 있는 게 요즘 뭐 이런 키즈앤키즈 같은 곳이 있지 않습니까? 가려고 <laughs> 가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회사에서 이렇게 이제 좋은 기회를 주셔갖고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어제 운동
하나, 둘, 셋, 넷,
우진 운동하는 거야.
목 돌려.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같이, 같이 해요.
엘리베이터 불이 났을 때 타지 않아요 하는데요. 왜 엘리베이터 불이 났을 때 타지 않을까요? 왜 그럴까?
어, 고장나거나 추락할지도 모르는 관요.
음. 와, 맞아요. 진짜 다 말했네요.
어디서 배웠어?
자, 마지막.
불이야, 도와주세요.
와, 진호 우진이 멋진데? 우와, 완전, 완전 소방관이다.
애들한테 많이 자상하고요. 웬만하면 밖에 애들이랑 나가서 뭐 활동도 많이 해주려고 하고 집안일도 좀 주말에 많이 도와준 편입니다.
어, 멋진 아빠예요.
어, 멋진 아빠예요. 잘했어.
우진이가 여기 한번 넣어볼까? 자꾸 넣어보세요.
저희 서로는 성격을 잘 모르고.
여기 안에 쏙. 한 번. 우진이가 한 번 더. 자, 이제 칵테일을 흔들어 볼까요? 댄스 타임! 진호의 댄스 실력이 심상치 않네요.
저는 아주 어렸을 때는 대통령이 꿈이었고요. 어느 정도 이제 나이가 먹고 나서는 회사원이었어요. 되게 좀 현실적이었던 것 같아요.
꿈을 이루셨나요?
그런 것 같아요.
경찰관이 되고 싶어요.
왜요?
도둑도 잡을 수 있고 힘든 할머니들을 도와줄 수도 있잖아요.
네, 반갑습니다. 힘든 사람들을 돕고 싶다는 진호의 마음가짐이 너무 기특하네요.
저희가 원래 부산에서 살고 있었어요. 와이프 임신 중에 서울로 오게 되었어요. 그 지금 서울에 연고지도 전혀 없고 해서 진짜 와이프 혼자서 이 큰 애 작은 애를 다 키웠거든요. 항상 고생 많고요. 항상 옆에서 이렇게 있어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계속 행복하게 살면 좋겠고 뭐 아침마다 힘들 텐데 항상 아침밥을 챙겨줘요. 그것도 항상 고맙습니다. 고마워. 조용히 좀 해, 임마.
한번 와, 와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마련해 주셔가지고 좋은 오늘 체험하고 애들한테 좋은 추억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애들이 뭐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직업은 없고요. 그냥 애기들이 지금부터 클 때까지 그냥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예.
아빠의 바람대로 행복한 꿈을 향해 성장할 진호와 우진이가 기대됩니다. 촬영에 협조해주신 양재남 과장님과 가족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행복하세요.
글로비스 사우 여러분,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 화이팅!